지난 13일 이스라엘의 이란 공습으로 시작된 12일간의 전쟁이 단계적 휴전을 거쳐 공식적으로 종료되었습니다. 이번 전쟁의 핵심에는 이란의 핵무기 개발이 있는데요. 이란의 핵개발 능력이 올라가면서 이란과 수십 년간 적대적 관계를 이어온 이스라엘이 군사적 위협을 느끼고 공습을 감행하게 된 것입니다. 이외에도 이스라엘의 국제적 입지 축소, 네타냐후 총리의 국내 정치적 압박 등으로 인해 발발하게 된 이번 전쟁은 적지 않은 인적, 물적 피해를 초래했습니다. 특히 이란의 경우 주요 핵시설이 파괴되고 군부 요인을 비롯한 핵 관련 핵심 인물 30여 명이 살해당하면서 피해 규모가 상당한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휴전 발표가 있었음에도 두 나라는 소규모 공격을 주고받으며 적대적인 모습을 보였습니다. 공식적으로는 종전이 선언되었지만 전쟁으로 인한 피해가 상당한 만큼 양국의 갈등은 언제든 재점화될 수 있는 상황. 이번 종전 이후 양국의 근본적인 합의가 이루어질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